자, 우리 현우가 에버랜드 가기 전에 우리 현우가 인형을, 자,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자, 야, 옆에서 봤죠, 승우야.
에, 조금만, 조금만.
맞아?
옆으로, 옆으로. 약간, 약간 옆으로. 됐어, 됐어.
됐어?
얘다 이거 돌아간다.
안 되면은 너 여기다 넣는다.
예? 아니, 예?
안 되면 네 여기 들어가.
안 되면 너 죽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놓아요, 얘.
안 나, 안 나!
이걸 논다고? 얘가 나요. 저 오징어 게임 한 번 더 해봐.
아니, 나 돈 없어.
야, 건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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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습니다. 집게가 움직입니다.
야, 5분 남았다.
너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있어라. 가지 말고.
아, 예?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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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다!
얘 놀 것 같아.
가면 안 나, 안 나, 안 나!
아, 야, 기계.
저 한 판만 해볼래.
체육으로 행복을, 청소년의 꿈에 추진력을 드림부스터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어디? 예, 용인 에버랜드. 제가 이제 용인이 고향이라 가지고 어릴 때도 여기 참 자주 왔는데, 우리 북평중학교 현장 체험학습 왔습니다. 우리 드림부스터 TV에, 우리 드부TV에 우리 단골, 우리 애청자, 우리 현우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와 함께 같이 다녀주실 거죠?
네.
자, 다니면서 재밌게 우리 같이 타봅시다.
네.
뭐 특별히 타고 싶은 거 있나요?
범퍼카하고 아마존 익스프레스.
범퍼카? 아마존 익스프레스. <laughs> 그러면은 아마존 익스프레스로 한번 go 해봅시다. Go go! 저 지도 박사님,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저희는 이제 아마존 익스프레스.
아마존이요?
네.
여기서 가깝나요?
네.
오늘 어떠나요? 날씨나 뭐 이런 건?
날씨 화창하고요. 비가 올 게 전혀 없습니다.
날씨가 조금 덥죠?
네.
저거는 T 익스프레스인데.
네, 저거 제 친구들이 탄대요.
와. 아, 그래? 자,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오늘 사람들도 많네요. 야야야, 너 몇 년생인데 소래눈을 먹냐?
맛있잖아요.
소래눈이?
아, 저 제가 수고.
잘 어울리긴 한다. 이 아마존이랑.
맛없어요? 맛있어요, 이거.
개 맛있어요, 이거.
역시 재밌게 해주시네요. 한 80분 기다린 것 같아요. 80분. 제대로. 야야야! 야, 조심해! 준영아! 준영아! 야, 간다, 간다, 간다! 와!
선생님 돌아가요.
돌아간다. 야, 조심해! 코뿔소 조심해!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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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 으아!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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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현우야, 현우야! 야, 네 가방 빌려줘! 으아! 현우야, 가방. 가방 빌려줘.
물 받는 거 새로 생긴 거래요. 저번 여름에.
아. 준혁아! 너 왜 샤워했어? 너 왜 샤워했어?
야, 니네 풀려서 이거!
와우, T 익스프레스가 바로 보입니다, 저기. 오! 소리가 지금 비명 소리가 오늘은 저희는 못 탔지만, 오! 장난 아니다. 이거 탄 학생들 진짜 리스펙합니다. 한 2시간 기다렸을 텐데. 오! 비명 소리 장난 아니쥬? 그러니까.
되게 기네.